사진 구성의 마법, 통일성으로 완성하다. 안녕하세요. 사진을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멋진 사진작가를 꿈꾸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사진 여정을 응원하는 사진교육 전문가이자 사진작가 황인선입니다. 혹시 숨막히게 아름다운 사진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찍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 매혹적인 끌림의 비밀, 바로 사진 속 모든 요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통일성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진의 완성도를 높이는 핵심 원리, 통일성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볼 거예요. 전설적인 사진작가 안셀 아담스, 강렬한 색채의 스티브 맥커리, 그리고 결정적 순간의 앙리 카르티에 브레송의 작품 속에서 통일성의 힘을 발견하고 여러분의 사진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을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설레는 마음으로 함께 출발해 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통일성이란 무엇일까요? 쉽게 말해 사진 안의 다양한 요소들, 예를 들어 색깔, 질감, 모양, 선 등이 서로 돕고 어우러져서 하나의 강력한 느낌이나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디자인 원리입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악기들이 각자의 아름다운 선율을 연주하지만 결국 하나의 멋진 교향곡을 완성하는 것과 같아요. 사진 속 모든 요소가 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죠. 이 통일성의 개념은 사진뿐만 아니라 우리가 아름답다고 느끼는 회화, 영화, 심지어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영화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을 떠올려 보세요. 핑크빛 색감과 좌우 대칭의 완벽한 구도는 영화 전체를 하나의 환상적인 동화처럼 느껴지게 만들죠. 우리 사진에도 이러한 통일성의 원리를 적용한다면 훨씬 더 깊은 인상을 남기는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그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사진의 통일감을 불어넣는 네 가지 핵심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색상, 질감, 형태, 그리고 선입니다. 이 네 가지 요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사진은 평범함을 넘어 특별함으로 빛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거장들의 작품을 통해 하나씩 그 비밀을 파헤쳐 볼까요? 일. 첫 번째는 색상입니다. 색은 사진의 분위기를 결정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흑백 사진의 거장, 안셀 아담스의 요세미티 풍경 사진을 보세요.
그는 모든 색을 흑과 백의 섬세한 톤으로 표현하여 형태와 빛의 대비를 극대화하고 웅장한 자연의 본질을 더욱 강렬하게 전달합니다. 색의 다양성을 절제함으로써 사진 전체에 깊고 통일된 분위기를 선사하죠. 반면 스티브 맥커리의 아프가니스탄 소녀 사진은 강렬한 색감으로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녹빛 배경 속에서 빛나는 소녀의 초록색 눈은 보는 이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고 따뜻한 붉은 톤의 의상은 묘한 슬픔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느끼게 하며 사진 전체에 잊을 수 없는 통일감을 부여합니다. 여러분도 사진을 찍을 때 의도적으로 색상 팔레트를 제한하거나 특정한 톤을 강조해 보세요. 차가운 푸른색으로 도시의 차분함을 담아낼 수도 있고 따뜻한 황금빛으로 부드럽고 아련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질감입니다. 질감은 사진의 촉각적인 느낌을 더하고 깊이와 흥미를 불어넣는 요소입니다. 에드워드 웨스턴의 피망 넘버 삼십을 보면 평범한 피망의 매끄럽고 섬세한 질감이 놀라울 정도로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빛과 그림자의 절묘한 조화는 피망의 곡선과 질감을 더욱 도드라지게 만들고 사진 전체에 독특하고 통일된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패션 사진의 거장, 어빙 펜의 작품에서는 모델의 부드러운 피부와 고급스러운 의상의 질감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세련되고 우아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배경의 미니멀한 질감은 피사체의 질감을 더욱 강조하며 사진의 완성도를 높입니다. 영화 기생충에서 부잣집의 매끈한 대리석 바닥과 가난한 집의 거친 벽 질감이 대비를 이루며 극의 분위기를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것처럼 사진에서도 질감의 통일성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삼. 세 번째는 형태입니다. 사진 속에서 반복되는 모양이나 패턴은 시각적인 리듬감을 만들어내고 강력한 통일성을 부여합니다. 만 레이의 앵그르의 바이올린은 여인의 뒷모습과 바이올린의 곡선이라는 독특한 형태의 반복을 통해 몽환적이면서도 매혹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전혀 다른 두 피사체의 형태적 유사성이 놀라운 시각적 연결고리를 만들어내죠. 신디 셔먼의 자화상 시리즈를 보면 그녀가 연기하는 다양한 캐릭터의 의상이나 배경에서 특정한 형태나 스타일이 반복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의 통일성은 각 캐릭터의 개성을 더욱 뚜렷하게 드러내고 시리즈 전체를 하나의 일관된 이야기로 묶는 역할을 합니다. 사진 속에서 원, 사각형, 곡선 등 특정한 형태를 반복적으로 배치하거나 자연 속에서 발견되는 나뭇잎의 반복적인 패턴, 건축물의 규칙적인 창문 배열 등을 활용하여 시각적인 통일감을 만들어 보세요. 사. 마지막은 선입니다.
선은 사진 속 시선의 흐름을 유도하고 피사체들을 연결하며 통일성을 부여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결정적 순간의 거장, 앙리 카르티에 브레송의 사진을 보면 계단의 곡선과 자전거를 탄 사람의 움직임이 만들어내는 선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며 사진의 역동적인 통일감을 선사합니다. 건축물의 날카로운 직선과 인물의 부드러운 곡선이 대비되면서도 하나의 시각적인 흐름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안드레아스 거스키의 구십구 센트 이 딥티콘은 상품 진열대의 수많은 수평선들이 반복되면서 압도적인 시각적 통일성을 만들어냅니다. 이 반복적인 선들은 사진 전체에 리듬감을 부여하고 현대 소비 사회의 단면을 강렬하게 드러냅니다. 사진을 찍을 때 수평선, 수직선, 대각선, 곡선 등 다양한 선들을 의도적으로 활용하여 구도를 구성해 보세요. 길게 뻗은 길이나 건물의 선, 나뭇가지의 곡선 등을 이용하여 시선을 자연스럽게 이끌고 사진 전체를 하나의 이야기로 묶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통일성을 만드는 네 가지 핵심 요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통일성이 때로는 단조로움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에는 적절한 다양성을 더하여 시각적인 흥미를 유발하고 더욱 풍부한 이야기를 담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니 레보비츠의 우피 골드버그 in Milk 사진은 흰색 우유와 검은 피부색의 강렬한 대비를 통해 시각적인 충격을 주면서도 인물의 독특한 표정과 질감이 더해져 사진 전체에 잊을 수 없는 개성을 부여합니다. 통일된 색감 속에서 돋보이는 대비가 사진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드는 것이죠. 흑백 인물 사진의 대가 피터 린드버그의 작품들을 보면 인물의 옷차림이나 배경은 절제된 흑백톤으로 통일되어 있지만 모델들의 다채로운 표정과 몸짓, 그리고 그들이 가진 고유한 분위기가 사진마다 독특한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통일된 톤 안에서 인물 자체의 다양성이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핵심은 통일성을 유지하면서도 시선을 사로잡는 작은 변화나 포인트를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전체적으로 차분한 푸른색 톤의 사진에 강렬한 붉은색 꽃 한 송이를 배치하거나 규칙적인 패턴 속에서 예상치 못한 불규칙성을 넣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통일성의 마법을 만들어 볼 시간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간단한 실습 과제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실습 과제 일. 색상으로 통일감을 표현해보세요. 하나의 주요 색상을 정하고 그 색상을 중심으로 피사체와 배경을 구성해보세요. 흑백으로 촬영하여 빛과 그림자에 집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질감을 활용하여 분위기를 만들어 보세요. 거친 질감의 나무와 부드러운 천, 혹은 매끄러운 금속과 투명한 유리 등 대비되는 질감을 함께 담아보거나 비슷한 질감의 피사체들을 모아 통일된 느낌을 연출해보세요. 삼. 형태나 선을 반복하여 시각적인 리듬감을 부여해보세요. 창문의 격자무늬, 나뭇가지에 뻗어나가는 선, 혹은 길게 이어진 담벼락 등 주변에서 반복되는 형태나 선을 찾아 사진의 주요 요소로 활용해보세요. 사. 통일성 속에 작은 다양성을 더해보세요. 전체적으로 차분한 사진에 눈에 띄는 색깔의 작은 소품을 배치하거나 규칙적인 패턴 속에 의도적으로 불규칙한 요소를 넣어 시각적인 포인트를 만들어 보세요. 사진에서 통일성은 단순히 보기 좋은 이미지를 넘어 여러분의 감정과 메시지를 더욱 강력하게 전달하는 숨겨진 힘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탐험한 색상, 질감, 형태, 그리고 선의 조화를 통해 여러분만의 독창적인 시각 언어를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안셀 아담스의 숭고한 흑백 풍경, 사라 문의 몽환적인 색채의 인물 사진, 그리고 애니 레보비치의 패션 사진들처럼 여러분의 사진 한 장 한 장이 세상을 감동시키는 예술 작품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더욱 흥미로운 사진 구성의 비밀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들을 나눠주세요. 사진을 통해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담아낼 여러분을 항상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